야, 이거 이름 뭐예요?
그래요. 이거요. 참죽순이요. 가죽이라고도 해요.
참죽순이에요. 오늘 딴 게 한 몇 킬로 정도 돼요?
글쎄요. 한 사오십 킬로그램 될걸요.
좀 한 킬로에 얼마 정도 해요?
그래요. 한 만 오천 원 해요.
어, 엄청나네요.
그럼요.
이거 가죽순으로 뭐 해 먹어요?
장아찌도 해먹고, 전도 부쳐 먹고, 생으로도 먹고. 입맛대로. 네.
부각이라고 있는데 그거 맛있어요.
그거는, 예, 마-, 맛있기는 맛있는데 손이 많이 가요? 모르겠습니다. 해먹지를 못, 해먹어보지를 못했어요.
오늘 한번 해봅시다.
어, 싫습니다. 그거는 가죽이 좀 억센 거 나왔을 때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아직은 그거 너무
오늘 아침에 몇 시부터 딴 거예요, 이게?
곤란하고 그런 것만 하려면 저요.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안 그래 사라질라 겁니다.
사라질라 그래요? 일어날라 그러는 게 아니라?
이야. 어, 아유, 오늘 아침 몇 시부터 땄냐고 물었는데 몇 시부터 땄어요? 몇 시간 작업했어요, 이게? 한 두 시간 했나요?
두 시간? 두 시간 정도 했습니다.
아, 두 시간 해가지고 오십 킬로그램 땄으면은 키로에 만 오천 원이면은 칠십오만 원.
그 일 년에 한 오십도 안 돼요. 이, 삼 일밖에 안 돼요.
아유, 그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.
그 쓸데없이 그렇게.